안녕하세요, 아님말고입니다. 오늘은 평양냉면만 먹는 사나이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평양냉면이고 뭐고 지금 앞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무슨 버스킹 하는 것 같다.
어, 여기는 당산역 지하철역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마파두부 킹입니다.
오늘 아, 여러분들은 안 보이시겠지만 저희 앞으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평양냉면을 드시기 시작하신 거예요? 몇 년도부터?
지금 사람이 너무 많이 지나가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제 성격이 아이엔티피인데 이런 곳에서 또 이런 수모를 겪네요.
평양냉면 몇 년도부터 드시게 되신 거예요?
한 이천십오 년, 십오 년도부터 먹은 것 같은데.
오, 생각보다 되게 빨리 드셨네요.
그거 빨리 먹은 건가요?
그렇죠. 지금으로부터 팔 년 전에 드신 거잖아요.
아, 네네.
어떤 계기로 평양냉면을 드시게 되신 거예요?
아, 우래옥을 거기 을지로 사가 앞에 지나가다가 우래옥에 한번 빨려 들어가가지고 여기가 맛집이라더라 해가지고 우래옥 갔다가 거기서 제대로 맛을 느끼고 빠져가지고 이제 여러 곳을 방문했죠. 평양냉면의 매력에 빠지게 됐습니다.
우연치 않게 우래옥에 갔다가 평양냉면에 빠지신 거군요.
네.
마파두부 킹님께서 느끼시는 평양냉면의 큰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 맛을 못 느끼시는 분들은, 초딩 입맛 그런 분들은 평양냉면 뭐 걸레밥물이라고 하잖아요.
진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맛이 느껴진다고. 근데 되게 담백하고 육향이 이렇게 고기 향이 이렇게 뒤에서 싹 오면서 되게 담백하면서 그냥 먹을수록 중독되는 그런 담백한 맛 때문에 그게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함흥냉면은 너무 자극적이고 비빔냉면 같은 경우 함흥냉면 쪽에서 파는 그런 물냉면은 식초 맛에 겨자 맛에 이런 것에 먹는데, 평양냉면은 이제 고기 향이 되게 은근하게 치기 때문에 그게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삼삼한 게 매력이 아닌지. 왜냐면 요즘 음식들이 다 자극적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평양냉면이 그 자극적인 거에 반대편에 서서 그 삼삼한 거에 대한 매력을 어필하고 있는 음식이 아닌가 싶어요.
동의합니다.
그래서 처음 드시는 분들은 이걸 왜 먹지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또 생각나고 또 찾게 되고 이런 경우가 참 많잖아요.
네.
처음에 먹을 때 약간 삼삼하다는 느낌 들고 이걸 왜 먹지 이런 생각 드셨어요?
아니, 왜 먹지는 아니에요. 음. 저는 이제 어느 정도 맛을 느낄 줄 아는 사람이라 미각이 마비된 분들이랑은 저는 좀 다르거든요.
그럼
이거 막, 네.
그런 풋내기들이랑은.
아, 그쵸.
제가 아는 분 중에 평양냉면을 제일 많이 드신 분인데, 그럼 서울에 있는 평양냉면집은 다 가보신 거예요?
네. 아니요, 아니요. 저는 뭐 신상 업체들도 많이 갔지만 저는 네임드만 갑니다. 어느 정도 유-, 반열에 오른 집, 유명한 집.
그거에 대한 기준이 있을까요?
그냥 어느 정도 잘한다니까 이름이 알려진 거고, 신생 업체는 아직 좀 해결해야 될 숙제들이 있지 않을까.
옥제라 하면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건지.
그러니까 약간 흉내 내놓고 뭐 우래옥, 을지면옥 이렇게 의정부파 뭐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그런 이름이 있는 집 안전빵으로, 어, 안전하고
뭐가 안전해? <laughs> 그러니까 다시.
실패가 없으니까. 어.
음. 옛날부터 유명했던 곳이랑 새로 생긴 곳이랑 맛 차이가 심한가요?
아, 맛 차이는 비슷한데 뭐 예를 들어서 광진구 쪽에 있는 집 새로 생긴 업장 있잖아요. 그때 간 집? 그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냉면은 맛있어. 근데 냉면이랑 나는 먹을 때 뭐 제육도 같이 먹고 만두도 같이 먹고 그러는데, 이것도 그냥 유명한 집에 가면은 제육 같은 것도 맛있고 다 맛있으니까 다 즐길 수 있는데, 거기는 막 아직까지 제육 같은 게 막 완성도가 좀 떨어져. 그래가지고 그냥 새로운 곳을 가서 맛볼, 맛보아서 실패하는 것보다는 그냥 유명한 집 가는 게 낫다.
방금 얘기하셨던 제육은 그 제육볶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돼지고기 그 눌러놓은 거를 메뉴, 메뉴에 제육이라 써있더라고요.
아, 뭘 보통 수육이라고 하지 않아요?
아니, 수육은 고기 물에 넣었다 뺀 거가 수육. 제육은 이제 돼지고기 이렇게 한 게 제육.
아까 편육?
아, 편육 말고 제육. 냉면 좀 드셔보셨잖아요.
그죠?
못 봤어요?
아니, 맨날 수육, 만두, 부침개 이렇게밖에 못 본 것 같아서.
메뉴판에서? 아, 다음에 한번 보세요.
마파두부 킹님이 자주 가는 평양냉면집 하나, 그 다음에 추천해 주시는 곳 한 군데 부탁드립니다.
네. 자주 가는 집? 이게 너무 식상할 수도 있는데 저 네임드만 간다고 했잖아요. 우래옥 추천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이제 혼자 혼밥 같은 걸 못 해가지고 친구들을 데려가는데, 친구들이 아시다시피 그 초딩 입맛들이 너무 많아요. 이, 입이 이미 마비돼서 저를 가신 분, 어, 복구를 못해.
풋내기.
이거를 이제 <laughs> 맛을 못 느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뭐 억지로 맛도 안 느껴지는 집에 갈 수는 없으니까 그냥 안전한 고기 맛도 많이 나는 우래옥으로 데려갑니다. 그래서 우래옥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좀.